아이고, 안녕하세요. 카푸씨 반갑습니다. 네, 정말 오랜만이군요.
우리 높다.
자, 하면서 한번 해볼까요? 아니다.
마지막 가지라.
코로나 때문에, 네, 이렇게 집어넣게 할게요.
빨갛게 까맣게 야야야야야야.
자, 하면, 그렇지.
우리 걸어가 보는 게 나이스 나나나나 나나나나.
오케이, 좋아요. 자, 오랜만에 보였으니까, 네, 블럭을 한 판이라도 합시다.
우리 삶에 그런 없는 것 나만 우리 사랑이
어때요? 전 빨간색 할 테니까, 네, 카푸는 씨는, 네, 파란색 할게요. 네. 자, 그래요. 주사위도 큰 거, 어때요? 인도에 가시면, 네, 더블 나올 때가 이 세 번 피합니다.
어느 날 떨어진 거야.
제발, 제발, 내 칸만 피하자.
그랑 함께 있다면 너 밖에 떴다.
제발. 9칸입니다. 와, 3칸.
너에게 절대로 살짝 흘렸구나.
와, 나이스 무인도 피하기. <laughs> 자, 여러분, 저 무인도 피하겠습니다.
나나나나나
자, 그럼 23은 되세요.
살짝 흘렸구나.
자, 이렇게 돈을 내줬습니다.
나나나나나나
그리고 링커, 티, 마오, 싱가포르 카드입니다.
살짝 흘렸구나. 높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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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다.
안녕하세요.
그럴 없지만 살짝 흘렸구나.
네, 정말 오랜만이군요.
너무나 너무 외로워.
자, 화면에서 한번 해볼까요?
좀 이상해지렇다. 널 보여서 생각인 것 머리와 파리와 부족하있어.
코로나 여기 집어넣을게요.
그게 무게야. 아야 그게 내 무게야. 하늘 넘은 거야.
카,
빼빼로 오늘의 여기에 또 눈 어느 날 돌아온 거야.
카,
너만 있다요.
민호. 참, 민호에서 여기서 더블 걸려야 탈출이고요.
너가 높다. 얼굴 보였지만 너에게 절대로 살짝 흘렸구나.
더블 안 걸리고 세 번 뛰면 탈출입니다. 네.
라라라라라라.
알아요, 그냥 민호 보이고.
살짝 흘렸구나. 라라라라라라. 살짝 흘렸구나.
8, 3,
I have no go to that my life. 그걸 모를 거니까 그래 하기 아까 아마 머리가 이미 기름이니까 내가 원한다.
4,
내가 필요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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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진짜 하지마.
아,
걸릴 것 같더라. 내가 보면 무서워. 네 맘을 나도 누구보다 더 이런데 너를 가졌지만 네 만큼은 내가 말할 수 없어.
아, 네.
언제 못 가는 거요. 살짝 흘렸구나. 살짝 흘렸구나. 오라라라라라라.
그러면,
살짝 흘렸구나.
자, 오랜만에 하고,
오라라라라라라.
아,
살짝 흘렸구나. 녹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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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다.
한 번 더, 이건, 그냥 하고.
그나의 어스가 살짝 흘렸구나. 녹다 녹다 녹다.
아니, 제발, 제발! 아, 가야지. 한 판 한번 가야지. 어? 1, 2, 3, 4, 5.
기다리고 있잖아, baby. Just only you. 기다리고 있잖아, baby. Just only you. I just